네, 안녕하세요. 드레이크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하루가 시작됐어요. 오늘은 <laughs> 우유.
어유, 어유,
저희가 방콕에서 있는 마지막 날입니다.
어유 주세요. 어유 주세요. 어유,
어, 우유? 알겠어요.
어유,
내일이면은 이제 방콕을 떠나서 치앙마이로 가게 됩니다.
어유 주세요.
진짜 시간 빠르네요. 엊그저께 방콕에 온 것 같은데 벌써 한 달이 지나서 이제 치앙마이로 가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어유 주세요.
원래 치앙마이로 먼저 가려고 했었는데 저희가 방콕으로 먼저 오게 된 이유는 그래도 방콕이 태국의 수도니까 치앙마이 가서 조금 오래 있더라도 그 나라의 수도는 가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으로 왔는데 처음에는 솔직히 <laughs> 좀 적응도 안 됐고 음, 아니야, 생각보다 그렇게 좋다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
어유, 어유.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게 신기한 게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이잖아요.
음. <laughs>
이게 한 달이 지나다 보니까 적응하게 돼서 이제 치앙마이로 가는 게 좀 더 겁이 나네요. 거긴 또 어떤 곳일까? 당연히 뭐 또 가서 또 적응을 해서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지만 또 뭔가 이런 또 새로운 도전이라는 게 또 뭔가 마음을 설레게 하고 또 그런 것 같습니다. 어, 태국의 마지막 날이라서 뭐를 할까 생각하다가 어, 천천히 마셔.
아,
<laughs> 어, 천천히 마셔.
이거 주세요.
뭐를 먹을까 하다가 와이프가 전에 먹었었던 음식 중에 맛있었던 음식 생각해보고 그쪽으로 먹으러 가자고 해서 오늘은 좀 무리하지 않고 지내볼 생각입니다.
안 거요. 아주세요. 아주세요.
아재돼요.
아주도.
한 달 사이에 많이 컸습니다. 찬혁이는. 여기 와서 더 큰 것 같아요.
니니.
<laughs> 까부는 것도 많아지고.
타야. 부붕.
응. 찬혁이 타요 자랑 좀 해줘.
타야 하나?
응. 어, 타요 자랑 좀 해주세요, 여기다가. 응. 찬혁이 오늘 태국에서, 아, 방콕에서 마지막 날인데 뭐 먹고 싶어?
응, 이거 주세요.
응? 저 앉아봐.
하나봐.
응, 저 앉아봐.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이거.
<laughs> 뭐 이거 먹고 싶다고?
이거.
근데 태국 와서 제일 고생 많이 한 거는 찬혁이가 제일 고생 많이 한 것 같아요. 음식이 입에 맞는 것도 별로 없을 테고.
이거 주세요.
옷을 왜 끄네요.
아주세요.
네, 저희는 나왔습니다. 오. <laughs> 네.
<laughs> 빠빠이.
Thank you. Bye.
제가 항상 집에 갈 때마다 마주치는 오토바이 기사님이신데 찬혁이를 많이 귀여워해 주시거든요.
아,
네, 찬혁이 이거 한번 타보라고 태워주시네요.
thank you.
ขอบคุณค่ ะ.
Thank you. Bye bye. Bye bye.
하이파이브.
Bye bye. ขอบคุณค่ะขอบคุณค่ะ Have a nice day.
바이바이.
Thank you. Have a nice day.
되게 인상이 좋으시고 마치 저희 작은 아버지 같으세요.
홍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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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삼.
어, 한 달 정도 태국에 있으니까 이제 지나가는 사람마다 다, 다 알게 되네요. 거의 동네 주민 됐어요, 거의. 그래서 와이프랑 얘기해 본 결과 저희가 먹으러 갈 곳은 저번에 먹으러 갔던 어묵국수를 다시 먹으러 갈까 합니다. 예, 다 왔습니다. 이쪽입니다. 어, 이른 시간대에 사람이 별로 없네요. 뭐,
근데, 근데 뭐 시켜?
또 뭐 먹었던 거랑 똑같이 뭐 먹지 뭐.
이게 똠얌이다.
예. 그거랑 그때 그 튀김만 있는 것도 있던데.
아, 그것도 완자만 따로
어, 완자만 따로 그거 그게 있는데 모르니까.
얘기해야지. 어, this one. 어, rice noodle. Yes.
아기세요?
어, thank you.
Thank you.
어, 이게 어, 레몬 티 주스인데 이것도 맛있어요.
주스, 주스. <laughs> 어, 맛.
새콤달콤하고 맛있어요?
홍삼. 찬혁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때 홍삼 맛이었구나. 근데 이거 여기 있는 물인데 이게 색깔이 똑같네?
뭘까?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똠얌 아니에요? 아, 빨간색이네.
냄새만 맡아볼게. 아, 물이에요, 물. 보리차, 보리차. Thank you.
Thank you.
자,
아,
어제
이게 국물 있는 국수입니다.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어요, 이거.
국물이랑 먹어.
보시면은 안에 있는 튀김 이 완자가 진짜 맛있습니다.
아직도
약간 느낌은 그 뭐랄까, 국, 어, 맑은 국수 위에다가 치킨 같은 거 올려서 먹는 느낌이에요.
아, 아, rice noodle? Egg noodle? 아, only. 아, 튀김이 아니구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 메뉴를 잘못 이해하신 것 같아요. 저희는 이 완자만 따로 시키려고 했던 건데,
근데 완자 많이는 맞아요.
맞아요?
그죠? Noodle이 없는 거죠.
아, 없네.
없죠. 근데 튀긴 게 아니라고.
아, 아, 또 그렇게 또 이해가 됐군요. <laughs>
이거 보내.
근데 맞긴 맞아.
어, 선생님 뭐. <laughs> 그러니까요.
맞잖아요.
맞긴 맞아요. 아, 일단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장님 오뎅은 잘 먹네요.
차라리 숟가락으로 지금 잘 안 먹어.
<laughs> 일본 사람인가요? <laughs>
맛있죠.
보시면은 안에 들어간 것들이 다 튀겨져 있는 건데 진짜 맛있습니다. 특히 이 튀김볼이 진짜 맛있고 완자도 당연히 맛있는데 이런 것 튀긴 것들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묻어주세요. 파요, 파요.
응, 맞아. 막 먹어. 맛있지?
파요, 파요.
맞아, 맞아, 맞아. 언제쯤 찬혁이가 저희랑 같이 앉아서 조용히 밥만 먹을 수 있을까요?
어디 아파? 어? 어? 어, 이렇게 누르면 안 돼.
어, 응, 해봐.
누르면 아파, 누르면.
내가 봤을 땐 그건데? 밥풀이 코로 나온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응.
그냥 코 이렇게 만지고 있던데?
그러니까 밥풀이 코에 걸려있는 거죠. 해봐, 해봐. 어. 음. 아, 자, 이제 다 먹었고 결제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가 나왔을까요?
아기세요?
이렇게 먹고 이백오십오 바트 나왔습니다. 이백오십오 바트면은 한 만 원 정도 나오네. 와, 오늘도 또 점심을 엄청 저렴하게 잘 먹었습니다.
아기세요?
자, 이제 점심 먹고 나와서 걷는 길입니다. 점심 먹고 보통 시간이 열두 시에서 한 시 정도 되는데 그 시간대에는 찬혁이 낮잠 재우러 갑니다. 일단 집에 가서 찬혁이 먼저 재우고 오후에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쉬고 계십시오. 찬혁이를 재우고 지금 유튜브 구독, 좋아요를 핸드메이드로 그리고 있는 와이프의 모습입니다. 제가 와이프한테 부탁했거든요. 우리 채널 이제 영상 끝날 때 그 구독, 좋아요 나오는 그게 없어서 좀 그려달라고 이렇게 열심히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와이프가 그림 실력이 대단합니다. 잠깐 살짝만 보여줄게요. 장난 아니죠. 이 노트에 그려놓고 아이패드로 옮긴 다음에 아이패드로 다시 그리는 겁니다.
아기세요? 아기세요?
네,
어쨌든 어.
저희 찬혁이가 일어났습니다. 네, 신기하게 찬혁이가 오늘은 <laughs> 낮잠을 별로 안 잤어요. 거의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laughs> 찬혁아, 더 안 자도 돼?
갔다 와서 다섯 시에 자자.
아니, 아빠가 안 돼. 빨리 들어가서 자.
자, 발.
찬혁아.
발.
누가 진짜?
찬혁이가 지금 미운 네 살 아닌가요? 아, 미운 세 살 아닌가요? 원래라면?
응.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어, 원래는 그 백종원 선생님이 갔다 온 팟타이 집을 가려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거리가 있어서 그냥 이 근방에서 저녁을 먹고 오늘을 마무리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아직 메뉴를 정하진 못했어요. 뭘 먹어야 될지 몰라서 일단 나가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꼭 같다?
참, 음, 찬혁이는 또 캐리어 노는 거에 맛 들렸습니다. 캐리어 한번 잡으면 절대 놓질 않아요.
우리 캐리어 십 년 전 거 아니에요? 이십 년 전 거?
전 삼십 년 전 건데요.
그럼 자기 영 살이에요?
아니요, 세 살이요.
세 살에 그거 샀어요?
네.
음.
저기는요? 저기도 아까 이십 년 전 거라 했는데 그럼 자기는 열 살에 저거 샀어요?
오.
어, 대답을 안 해주세요. <laughs>
아니세요?
네, 저희는 나왔습니다. 저희는 진짜 심각하게 고민을 하다가 내일 또 치앙마이로 떠나니까 체력 소모를 많이 하지 말자 라는 말이 나와서 이 근방에 있는 어, 태국 음식 레스토랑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어, 생각보다 맛있고 괜찮은 곳이라서 그쪽으로 갔다가 군것질거리 좀 사고 뭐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어, 방금 나왔는데 태국은 또 비가 올 것 같아요. 날씨가 되게 꾸리꾸리하네요.
꼬꼬, 꼬꼬, 꼬꼬이, 꼬꼬이,
어.
헛거리?
꿀꿀이.
꼬꼬, 꼬꼬,
꿀, 아, 꿀꿀이. <laughs> 꿀꿀이 맞아, 꿀꿀이야.
꼬꼬.
똑똑하네. 찬야가 눈도 없고 코만 있는데 꿀꿀이 알아맞추네.
아니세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저희가 가려고 했던 태국 레스토랑입니다. 약간 인테리어는 그 결혼식장 뷔페 인테리어 같아요. 들어갔을 때 처음에 결혼식장에서 밥 먹는 느낌이었어요. 사와디카. 자, 들어왔습니다. 자, 메뉴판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주문하기가 편한 곳이에요. 그림으로 나와 있어서 다 비슷비슷해 보입니다.
아지,
엄마 음료만 골라?
일단은 보고 저희가
뚜뚜, 뚜뚜, 뚜뚜.
응.
맛있는 걸로 주문을 하도록 할게요.
됐어.
커봐, 커봐.
일단 이거 와이프랑 좀 상의를 해야 돼서.
응.
아니세요? 엄마 꽃이세요.
잠깐만, 잠깐만, 뭐라고? 엄마, 엄마 꽃이라고?
엄마 꽃이.
엄마, 엄마, 엄마 꽃이지 얼굴이.
엄마 꽃이. <laughs>
아, 찬혁아, 한국에 있는 할머니들이 찬혁이 되게 보고 싶어 하는데 영상편지 한번 써볼까?
어? 어?
어, 할머니한테 하고 싶은 말 해봐.
어머니.
어, 어.
음.
그래가지고
음,
아, 진짜?
좋다.
아, 알겠어.
좋다.
아, 대박이지 않아요?
뭐라고?
찬영이 방금 할머니한테 한 마리?
응.
그죠? 엄마도 외할머니한테 영상편지 한번 쓸까?
자기 먼저 쓰고 해야죠.
저, 전 쓸게요.
엄마, 엄마,
자기 먼저 해야죠.
예, 저부터 영상편지 쓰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아빠,
아, 한국에 있는 엄마, 아, <laughs> 알았어.
아빠 봐달래요.
아빠 안다.
아, 한국에 있는 엄마, 저는 태국에 잘 있습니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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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전 내일이면 치앙마이로 떠나는데 마음이 좀 분잡네요.
아빠, 아빠 안다. 아빠 안다.
아무쪼록 거-, 건강관리 잘 하시고, 어, 한국에 돌아가면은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안다.
하여튼 건강하세요.
음, 태국에서 잘 지내고 있고, 뭐, 안 싸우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엄마, 엄마 왜 이래요?
응. 찬영이도, 제일 걱정하는 찬영이도 제일 맛있게 많이 먹고 있고, 우리도, 우리도 거의 살 한 삼 킬로그램 찐 것 같다.
엄마들
이 말 들으면 제일 기분 좋아질 것 같은데. 아무쪼록 잘 지내고 돌아갈게. 사랑해.
갑자기 왜 울어요, 근데?
나 안 울어.
아기세요?
아, 볶음밥 나왔네요. Mixed berry 나왔습니다. 아, thank you. 와, 이거는 여기는 먹다가 남으면은 담아서 가져갈 수 있게 뚜껑까지 줍니다. 최고예요, 여기. 볶음밥도 맛있게 생겼습니다. 사장님, 엄마 옆으로 안 갈 거야? 사장님, 여기 앉을 거야?
아들,
오, 음, 스파게티는 맛있게 생겼네요.
오.
오, 근데 궁금한 맛이네요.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새우.
많이 먹어요, 자기야.
많이 먹어요. 볶음밥 안 먹는데?
아니에요.
음.
우와, 먹네.
잘 먹지? 맛있지? 볶음밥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찬영아. 볶음밥이 간이 약간 좀 세게 돼 있어서 어, 맛있습니다. <laughs> 솔직히 이건 삼 분 카레다. <laughs> 진짜 삼 분 카레다. 어, thank you. 어, 나왔습니다. 찬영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laughs> 이게 생긴 건 이렇게 보셔도 진짜 맛있거든요. 삼겹살을 그냥 기름에 넣고 튀긴 건데 진짜 맛있습니다.
그냥 하나씩 먹어.
진짜.
아,
왜, 왜? 또 향 들어갔어? 뜨거워?
아,
아, 고기 잘 먹습니다. 뜨거워서 그랬나 봐요. 깜짝 놀랐습니다. 맛이 많이 먹어.
네, 빠빠.
응.
와, 밥을 시켰는데 무슨 산만하게 주네요. 그냥 먹어, 밥. 아, 잘 먹어. 많이 먹어.
음.
까까, 까까.
음, 까까.
살짝 삼 분 카레 맛있지 않아요?
그냥 푸카퐁 커리에 면 들어간 맛인데?
아, 그래?
네.
근데 맛은 있어요. 그럼 기-, 김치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맛있어요.
다 먹었습니다. 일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how much? 음, 아, 삼백사십사 바트 나왔네. Thank you.
아니세요?
네, 맛있게 먹고 나왔는데 비가 오네요. 태국 처음 왔을 때는 비가 안 오고 항상 날씨가 너무 쨍쨍해서 어, 태국이 이렇게 이 정도로 비가 안 오는 나라인가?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치앙마이로 떠날 때쯤 되니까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일단 비가 오니까 어, 저희가 좀 이르게 저녁을 먹었잖아요. 아이콘 시암 그쪽으로 가서 군것질거리 좀 사고 집으로 들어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찬혁이랑 아내는 먼저 집으로 보내고 빵 사러 그 아이콘 시암 백화점 옆에 있는 아이씨에스라는 몰에 왔습니다. 여기가 아이콘 시암보다는 빵이 좀 저렴하더라고요. 여기 빵인데 이거는 세, 세 개에 백 바트고 이거는 두 개에 백 바트라고 하더라고요. 아, 두 개에 구십 바트. 치즈케이크 같은 거 사겠습니다.
아니세요?
아, 자, 비를 뚫고 과자랑 사왔습니다.
카까 깎아주세요. 뭐 깎아, 뭐 깎아.
<laughs> 엄마랑 같이 먹자. 엄마 오면.
엄마 다시, 엄마 다시래요.
<laughs>
엄마 같이 먹자.
엄마 다시.
알았어.
받아주세요.
찬혁이는 지금 엄마보다 과자가 더 중요한 것 같은데.
엄마 가자.
<laughs>
엄마 가자.
응.
아니세요?
그냥 이거 먹어.
와, 내일 떠난다는 게 아주 실감이 안 나네요. 그쵸?
응, 짐 싸니까 싫어 나.
아, 그래요? 그래도 무엇보다 기대되는 게 저는 그 호텔의 조식이 너무 기대가 돼요. <laughs> 이제 어떨지가 너무 기대가 되네요. 치앙마이에 갈 때는 왜 호텔에 잡냐면은 콘도를 잡고 이제 찬혁이 아침을 저희가 만들어서 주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콘도를 잡았는데 어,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뭐 왜요?
깎아.
특히 태국 음식이 입맛에 안 맞는 것들이 좀 많다 보니까 호텔에서 한 일주일 정도만 생활해보고 괜찮으면은 더 연장을 하고 뭐 아닌 것 같으면 다시 다른 숙소를 잡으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찍겠습니다. 끝입니다. 이제 내일 아침에 수완나품 공항으로 떠나야 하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영상 찍고 내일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응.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건강하시고요.
절대 안 내려요.
뽀뽀.
뽀뽀.
음. <laughs>